교수는 잊어버려 주시고 저를 후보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대전시 유성을에 출마하고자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육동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준비하고 개발해서 우리 유권자들께 제시하고 싶은 공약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우리 유성구 을에는 대덕연구개발특구가 있습니다. 국가 성장의 동력이자 우리 지역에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과학단지지요. 그런데 지난 이 과학특구가 출범 50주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에 많은 성과는 있었다고 하지만 최근에 이 대덕특구의 분원이 전국 각지에 흩어지게 되고 또 여러 가지 그 연구원들의 사기가 저하되는 등 이 대덕특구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는 그동안의 대덕특구가 중앙정부 주도로 운영되어 왔기 때문에 이제 한계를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 운영 관리 시스템이 바뀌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대덕특구는 이제 국가가 관장할 것이 아니라 국가는 지원하고 자치단체, 또 지역 대학, 지역 기업, 또 시민단체들이 서로 연결한 가버넌스 체제를 구축을 해서 명실상부한 과학도시의 메카로서의 역할을 하고 지역 발전에 기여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동시에 대덕특구는 지역과 무관하게 지역 인재가 투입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 인재 할당제 등을 통해서 우리 지역 대학에서 육성한 지역 인재가 대덕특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입법화하는데 제가 노력할 그런 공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유성이나 대전이 세종시와 지금 서로 경쟁 관계에 놓이게 됨으로써 대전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대전 인구가 세종으로 8만여 명이 유출이 됐습니다. 따라서 세종시는 존재 자체가 대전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대전과 세종의 상생 발전과 전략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통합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정책을 서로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내는 그러한 체제와 그러한 그 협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에 이 공약을 통해서 대전과 세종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유성과 세종이 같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저는 2028년에 그 대전 엑스포를 재유치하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1993년에 대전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대전 발전을 10년 이상 앞당긴 바가 있습니다. 그 30주년이 되는 2023년에 유치됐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8년에 엑스포를 재유치해서 영광을 재현하고 그동안에 우리가 과학 비즈니스 벨트라든지 대덕특구를 재구축해서 얻은 성과를 세계 각국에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그래서 다시 한번 대전과 유성 발전의 계기를 만드는 그런 엑스포를 유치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우리 유성을에는 여러 가지 현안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수종말 처리장이 이전해서 재건설이 돼야 되는 문제, 안산의 첨단 국방산업단지, 대동 금탄의 또 산업단지, 또 문지동 원천동에 이제 그 또 도시형 산업단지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계획은 되어 있습니다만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제가 국회에서 입법이나 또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이런 문제가 순조롭게 해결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공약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공약이 있습니다만 추후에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권자들께서는 저를 많이 봐오셨을 겁니다. TV나 또 기타 교육 장소에서 많이 봤을 텐데 제가 이 정치 현실에 뛰어드는 거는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냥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또 내공도 쌓았고 또 여러 가지 개발도 해서 이번만큼은 제가 그동안에 쌓아온 여러 가지 경륜이라든지 또 지혜를 우리 대전과 유성 발전에 다 쏟아부을 그럴 예정입니다. 뭐 그전에는 제가 정치에 다소 주춤하고 용기를 못 낸 적도 있었습니다만 이제 이번만큼은 제가 그렇게 물러설 상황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나 우리 지역이나 또 제 개인의 여러 가지 입장에서 볼 때 이번에는 꼭 제 목표를 이루어야 되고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 저는 아직 자신이 있습니다. 아직도 체력적으로도 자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혜, 의지, 역량 이런 것은 최고조에 이르렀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우리 유권자들께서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반드시 기대에 부응해서 좋은 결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고 많이 박수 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여러분들하고 이제 만나 뵙게 되면은 좀 더 따뜻하고 부드럽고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후보입니다. 교수는 잊어버려 주시고 저를 후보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